11번 캐두신의 supervision 게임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을 차례차례 읽어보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역, supervisee의 부적절감이 게임을 유발하는 계기가 될 수 있다. 옳은 설명입니다. 니은, supervisee의 게임에는 요구 수준에 대한 통제, 관계 재정의, 권력 불균형, 감축, 상황 통제가 있다. 옳은 설명입니다. 디귿, 게임의 결과로 supervision 관계에서 권력과 통제가 증가하거나 갈등을 일으키는 상호작용이 일시적으로 경감될 수 있다. 옳습니다. 리을, supervisor는 게임을 피하기 위해서 자기 인식을 하고 분노, 적개심, 거절당할 위험 등을 감당할 수 있어야 한다. 모두 옳습니다. 캐두신의 supervision 게임 이론은요, supervision 과정에서 나타날 수 있는 복잡한 심리적 역동과 그에 대한 이해와 대처 방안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모두 옳은 설명입니다. 답은 5번입니다. 12번 다음에 제시된 그리피스와 프라이든의 supervision 개입 기법의 목적으로 옳은 것은 첫 번째 IPR. IPR이 뭐죠? 오디오나 비디오 테이프를 사용해서 상담 supervision을 진행하는 방법인데요. 우선 녹화한 후에 이를 다시 보면서 피드백을 제공하는 기법이죠. 이는 supervisee가 자신의 상호작용 패턴을 인식하고 자기 성찰을 크게 향상시키는 거죠. 그래서 IPR만 보면 자기 성찰 향상 쪽이 맞겠네요. 두 번째, journaling. Journaling은 supervisee가 일어난 일, 자신의 경험, 생각, 감정을 기록하는 기법이거든요. 이것을 통해서 supervisee는 자신의 내면을 깊이 탐구하고 이해할 수 있겠죠. 따라서 이것도 자기 성찰을 촉진하는 중요한 도구입니다. IPR, journaling 모두 자기 성찰의 향상이네요. 마지막 소크라테스식 질문하기. 소크라테스식 질문하기는요, supervisor가 supervisee에게 질문을 통해 자신의 자동적 사고가 현실적으로 타당한가에 대해서 어때요? 스스로 답을 찾게 되고 비판적 사고를 하는 기법이거든요. 이 또한 자기 성찰을 크게 향상시킵니다. 따라서 12번 IPR, journaling, 소크라테스식 질문하기 모두 목적은 자기 성찰의 향상이겠죠.
그래서 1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13번 다음 반응을 사용하는 슈퍼바이저의 이론적 배경으로 옳은 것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이 내담자와 함께 한 경험에서 중요하다고 느낀 것이 무엇인지 말해주세요. 두 번째, 당신은 내담자의 주관적 경험 세계에 대해 어느 정도 이해하고 있으신가요? 세 번째, 나는 당신이 자신의 내적 지시를 좀 더 신뢰하기를 바랍니다. 답은 인간의 잠재력과 가능성에 대한 신뢰를 바탕으로 한 로저스의 인간중심 이론이죠. 따라서 13번의 답은 1번 인간중심 이론입니다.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당신이 내담자와 함께 한 경험에서 중요하다고 느낀 것이 무엇인지 말해주세요. 당신은 내담자의 주관적 경험 세계에 대해 어느 정도 이해하고 있으신가요? 나는 당신이 자신의 내적 지시를 좀 더 신뢰하기를 바랍니다. 답은 인간 중심 이론입니다. 14번 슈퍼비전 첫 회기에 검토해야 할 사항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1번 슈퍼바이저의 현재 발달 수준 검토해야 할 사항입니다. 2번 슈퍼비전과 관련된 윤리적 문제 검토해야 할 사항이죠. 3번 슈퍼비전의 구조화 맞습니다. 4번 슈퍼비전의 성과 어떤가요? 아니죠. 성과는 첫 회기에 검토해야 할 사항이 아닙니다. 성과는 평가와 종결 단계에서 이루어지거든요. 따라서 14번의 답은 4번이겠네요. 계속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5번 위기관리 개입 전략 맞습니다. 첫 회기에 검토해야 할 사항입니다. 이 외에 첫 회기에 검토해야 할 사항으로는 슈퍼비전 목표와 목적, 평가에 대한 내용, 슈퍼바이저와 슈퍼바이지의 의무와 책임, 슈퍼바이저의 전문성, 계약기간 등인 거죠. 따라서 14번에 첫 회기에 검토해야 할 사항이 아닌 것은 4번 슈퍼비전 성과입니다. 성과는 평가와 종결 단계에서 이루어집니다.
15번 코리와 캘러런이 제안한 윤리적 의사결정 과정 중 잠재적 문제찾기 단계에 해당하는 것은 윤리적 의사결정 과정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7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문제 혹은 딜레마 찾기가 있습니다. 두 번째, 관련된 잠재적 문제 찾기가 있습니다. 세 번째, 관련 윤리 지침 검토가 있습니다. 네 번째, 적용 가능한 법과 규정 알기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 자문 구하기가 있고, 여섯 번째, 다양한 결정의 결과에 대해 숙고하기가 있고, 일곱 번째, 최선의 조치 선택하기가 있습니다. 이 문제는 그 중에 관련된 잠재적 문제 찾기를 물어보는 거네요. 그렇죠? 한번 읽어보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중요한 사안을 목록화하고 기술하되 불필요한 것들을 정리한다. 맞습니다. 1번이 이 15번에서 물어보는 잠재적 문제 찾기 단계에 해당됩니다. 따라서 15번의 답은 1번이겠네요. 그럼 나머지 것들은 어디에 해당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번, 문제에 대한 다른 관점을 얻기 위해 동료에게 자문 구하기. 이건 무엇이요? 맞습니다. 세 번째, 자문 구하기입니다. 그럼 3번, 상황을 설명해 줄 수 있는 모든 정보를 가능한 많이 수집한다. 이것은 첫 번째 문제 혹은 딜레마 찾기 단계입니다. 4번, 윤리적 갈등 상황에서 적용 가능한 관련 법규에 대한 최신 정보를 습득한다. 네 번째, 적용 가능한 법과 규정 알기에 해당되겠습니다. 다섯 번째, 여러 가지 가능한 조치를 고려할 때 내담자, supervisee 및 다른 전문가들과 브레인스토밍한다. 이것은 여섯 번째, 다양한 결정과 결과에 대해 숙고하기입니다. 여기에 나오지 않은 것들은 뭐죠? 세 번째, 관련 윤리 지침 검토하기하고 일곱 번째, 최선의 조치 선택하기네요. 따라서 15번은 잠재적 문제 찾기 단계를 물어보는 것이었고, 그거에 해당하는 것은 1번 중요한 사안을 목록화하여 기술하되 불필요한 것들을 정리한다 입니다. 따라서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